재미있는 거 하라 하잖아요. 우울하거나 하면. 그럼 대체 이거를 새해, 새해, 막 이렇게 어, 어? 민정 원장님은 저렇게 Happy New Year 이렇게 맨 매번 인테리어도 이렇게 고민하고 막 이런 막 설렘. 설렘과 막 이런 그런 열정과 이런 게 있는데 그런 거 보면서 이제 계속 내 마음이 어, 내가 너무 멋이 없나? 약간 내가 너무 정이 없나? 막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새해에 대한 아무 감정이 없어요. 제가 지금. 이거는 어떻게 봐야 되는 걸까요? 새해 올 때 사람들이 다 기쁘게 보는데 이렇게 법문으로 들어가서 또 생각하면 세월이 매, 쳇바퀴 돌듯이 돌고 사계절은 오고 <laughs> 그리고 우리가 뭐 육신을 실어서 왔다 하지만 아 참 이게 새해 의미가 그렇게 안 새겨 안 되새겨지는 거는 왜일까요?
지금 사는 게 재미가 없으니까.
어 결국 결국 재미를 찾아야 되는 거네요, 그냥.
아, 그렇죠. 재미죠. 나는 항상 하는 말이 재밌게 지내라 하거든. 뭐든지 재밌게 지내라.
음,
법만 많이 들으라 생각하지 말고 법은 내가 들을 만큼 조금 들으면 되고, 그죠?
네,
조금씩 알고 있으면 되는데 알아도 뭐 그렇게 안 할 거잖아요. 그죠?
네,
그럼 알고 있으면 되는 거고 내 앞에 있는 사람하고 잘 지내는 거예요. 이게 최고의 에너지거든.
음,
내 앞에 남편이 무슨 말하면 아닌 말을 하더라도 아이고 여보 그래요. 그러고 받아들이고 벌써 에너지 공부, 공부 다 됐어요. 내 동생이 무슨 말 하는데 아이고 어, 그러냐 어, 그런 일이 있었어.
음,
맞장구 치잖아. 에너지 다 받았어요. 그럼 엄청나 즐거워요.
음,
내 주위 사람들하고 뭐 잘 지내다 보면은 막 에너지가 막 넘쳐. 왜? 어, 이거 상대하고 말이 잘 통하거든요. 말이 잘 통하면은 내 혼자 열어가는 게 아니고 내 인연하고 같이 열어가게끔 돼 있거든. 천하 없어 누구도요. 내 혼자 독불장군은 절대 없어요. 멘토도 마찬가지다. 멘토가 아무리 뭐 지식의 질량을 많이 갖춰 있더라도 내 앞에 사람하고 잘 안 지내면요, 너는 깝깝해서 미치고 죽게 돼 있어. 근데 지식을 갖춘 건 갖춘 거고 내가 생활할 때는 뭐냐면 법칙을 다 놓고 생활하려 했으니까 이 우주의 법칙은 없는 거예요. 우주의 법칙은 내 영혼의 질량이 모자랐을 때 내가 알고자 지금 내가 갖추면 되는 거고, 다 갖췄으면은 내 앞에 있는 사람하고는 전부 다 자연의 법칙을 다 놔야 돼.
네, 음,
내가 홍인가 지도자거든요. 내 메시아거든요. 정대령이거든요. 내가 널리 사람을 이롭게 해야 돼. 이런 거 다 놔야 돼. 다 놓고 다 지내야 돼.
음,
어떻게 돼? 사람하고 잘 지내야 돼. 네가 홍인가 지도자가 뭐하고 메시아가 뭐하고 네가 뭐 미래의 부처면 뭐야. 네 앞에 있는 사람하고 맨날 싸우고 지내는데.
음,
그러면 에너지 돌아가요? 안 돌아가요? 안 돌아가요. 자연이 주는 에너지가 있거든. 그럼 자연이 주는 에너지도 있고 내 앞에 있는 사람이 주는 에너지도 있고 이걸 받아야지만 내 에너지 전부 다 운행이 되게끔 신들을 만들어놨어. 근데 내 앞에 있는 사람하고 대화가 잘 안 이루어진다. 그러면요, 이, 이 영혼신 자체 전부 다 에너지 운영이 안 돼.
음, 음,
이 에너지 운영이 안 되다 보니까 내 육신도 깝깝해 다 막히게 되죠. 혈이 다 막혀버려요. 그 재미가 없어.
혈이 막힌다는 것은 내 영혼이 지금 깝깝하고 지금 막히기 때문에 내 육신이 전부 다 운행이 지금 안 되고 있어요. 왜? 비물질이 육신을 갖다 전부 다 운행을 하기 때문에 비물질이 전부 다 막혔는데 육신이 어떻게 운행이 돼요? 절대 그렇게 운행이 안 되게끔 돼 있거든. 그럼 어떻게 하는 게 제일 좋냐? 최고의 공부 방법은 뭐냐면 내 앞에 있는 사람하고 대화를 잘 나누면서 이 사람이 어떤 말을 하면요, 이 사람 말을 전부 다 내가 쓸어 담는 게 이게 최고의 에너지고 최고의 공부가 되는 거예요.
음.
그러면서 갈수록 내 에너지는 다운되는 게 아니고 엄청나게 좋아져요.
음.
법문을 많이 들어서 에너지 질량이 좋아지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내가 많이 알다 보니까 안에 내공과 밀도가 생기는 거고 사람을 대할 때는 다른 거예요. 음. 그럼 내 안에 있는 내공과 칠도를 갖다 전부 다 운행을 하려고 하면 내 앞에 있는 사람하고 대화 나누면서 이 사람 말을 내가 잘 받아들이면요, 에너지는 전부 다 스스로 운행이 되어 있고 안에서 물리는 스스로 터지게 되어 있는데, 아무리 내가 질량을 내가 많이 갖춰놔도 지식을 많이 갖춰놔도 내 앞에 있는 사람이 하는 말 내가 쳐내잖아요. 그럼 절대 물리는 안 터지게 돼 있어요. 그럼 물리가 왜 터지느냐? 내 앞에 있는 사람을 존중하고 아끼고 사랑하고 이 사람하고 재밌게 대화하고 잘 지내다 보니까 아니 그냥 안에 있는 내 지식의 물리가 그냥 터져버리네. 그래서 내가 필요할 때는 내 지혜가 스스로 다 나오게끔 돼 있어요. 근데 사람들은 법을 많이 들어서 지식을 엄청나게 갖추면 물론 질량이 좋아지죠. 근데 이 질량이 뭐냐면 질량이 좋아진 거 멈추면 안 되고 이 질량이 전부 다 밀도가 쳐가지고 물리가 터져야 돼.
음.
물리가 터져야지만 이 전부 다 내공의 힘으로 전부 다 변하고 내 앞에 있는 사람을 전부 다 내 앞에 있는 환경을 전부 다 바르게 전부 다 소화 처리할 수 있는 그 힘이 만들어지는데, 질량은 지금 엄청나게 갖춰놨는데 내 앞에 있는 사람하고 부딪히면요, 너는 물리가 절대 안 져. 삼천 년을 공부해도 절대 안 터져요. 왜? 나는 뭔가 착각을 하는 거야. 내가 지금 법문 열심히 듣고 있잖아요. 법문 듣고 있으면 내가 칠 년 들었거든요. 칠 년 법문을 들었으니까 내 영혼의 질량과 밀도가 나는 엄청나게 찼을 거예요. 그건 네 생각이고 우주의 법칙은 절대 아니에요.
음.
내 앞에 있는 사람하고 지금 짜증내고 서로 부딪힌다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네가 엄청나고 똑똑하고 잘난 사람이기 때문에 똑똑하고 잘난 사람이 내가 법문이 들어올까요? 그런 법은 없어요. 멈춘 거라. 멈췄는데 나는 그걸 잘 모르고 있는 거지.
음.
그러면서 나는 법문 열심히 듣고 있대. 기로서 듣고 있는 중이지 내 영혼에 지금 어떻게 해야 돼? 스며들지는 않아요. 왜? 내가 다 똑똑하고 잘났기 음. 때문에 멘토가 하는 말이든 스승이 하는 말이든 내 앞에 있는 사람이 하는 말이든 절대 내 영혼을 스며들지 않게끔 돼 있어. 왜? 멈춰 있다.
음.
멈춰 있는데 사람들이 뭐라냐면 법문을 칠 년, 십 년 들었기 때문에 내 신랑이 엄청나게 좋을 거라고 뭔가 착각을 하는데 바람만 싹 불어도 어떻게 돼? 흔들린다.
음.
여러분 다 그렇지 않나요? 정법시도 전부 다 그렇지 않나요? 전부 다 이 정법 가족들 전부 다 바람이 싹 불었는데 자리 싹 흔들어 대니까 전부 다 어떻게 돼? 나는 칠 년 들어서 십 년 들어서 나 꿈쩍도 안 할 줄 알았는데 나는 이념이 우뚝 선 홍익의 지도자인 줄 알았는데 바람이 싹 불으니까 전부 다 다 흔들리는 거예요. 왜 흔들리는 거예요? 네가 칠 년, 십 년 법문 들었는데 그 법문이 네 영혼의 뼛속 깊이 전부 다 안 들어왔다.
안 들어와서.
왜? 네가 다 안다 했거든.
음.
나는 똑똑한 지식이기 때문에 잘난 지식이기 때문에 음. 똑똑하고 잘난 지식인이 어떻게 상대한테 부딪히, 부딪히는 순간 그때부터 뭐냐면 멈춘 거예요.
음.
내가 상대한테 짜증을 내고 화를 내고 내 말이 맞다고 주장하는 것은 네가 주장을 하기 때문에 주장하는 그 순간부터 뭐냐면 공부는 멈춰진 거거든요. 내 영혼의 성장 발전이 전부 다 멈춰준 거라. 근데 멈춰졌는데 사람들은 멈춘 거는 모르고 법문을 열심히 듣고 있으면서 내 앞에 있는 사람한테는 내 말이 맞다고 내 방식이 맞다고 주장을 하고 있어요. 또 내 뜻대로 안 되면 짜증도 화도 낸다. 이 뭐냐면 니는 똑똑하고 잘난 사람이기 때문에 니는 이따 공부가 다 멈춘 거예요. 수행이 다 멈춰졌는데 그래도 지금 법문 열심히 듣고 있는 중이라. 왜? 갖춰야 되니까. 깨달으려고. 깨달으려고 열심히 듣고 있는데 네 뼛속 깊이 들어오냐? 뼛속 깊이는 안 들어와요. 왜? 네가 상대한테 짜증내고 네 방식이 맞다고 주장했을 때 주장하는 그 순간 니는 모든 걸 다 아는 사람이고 잘난 사람이기 때문에 잘난 사람이 전부 다 우주의 법칙이 들어온다. 그런 법은 절대로 없어요. 안 들어와. 근데 사람들은 전부 다 공부한 횟수를 따져요. 칠 년, 십 년. 이 정도 공부했으면 내가 어떤 논리와 어떤 바람이 나는데 절대 흔들리지 않는데 하나님은 정확하게 때가 되면요. 전부 다 흔들어 봐. 다 흔들어 보니까 어떤 논리에 내가 다 흔들리네. 어떤 풍파에 전부 다, 다 흔들리는 거야. 흔들리면 어떻게 돼? 그럼 내 이때까지 십 년 내 법문 들은 게 내 뼛속 깊이 들어온 거야? 뼛속 깊이 들어오지 않고 내 귀로 들어서 그냥 알고 있는 거지. 왜? 내가 알을, 아, 잘 똑똑하고 잘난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서 내가 저 사람이 진짜 공부하는지 안, 안 하는지는요. 나는 법문 얼마 들은다 이걸 절대 안 따져요. 네 앞에 있는 사람하고 어떻게 잘 지내 이걸 보는 거예요. 저 사람 말을 네가 존중하고 저 사람을 네가 아낄 줄 알면 니는 뭐냐면 내 모자란 걸 스스로 인정하기 때문에 절대 똑똑하고 잘난 사람이 아니거든요. 그럼 똑똑하고 잘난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법문을 듣더라도 법문이 내 뼛속 깊이 용 깊숙이 들어오기 때문에 가면 갈수록 질량도 좋아지고 물리도 터지고 지혜를 열 수 있는 그 힘이 나올 거예요. 근데 전부 다 뭐냐면 법문을 듣고 있는데 상대한테 내 말이 맞다고 주장해. 짜증내. 내 뜻대로 안 된다고 짜증내 화도 내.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니는 그때부터 공부가 멈춰준 거예요. 멈춰줬는데 열심히 지금 법문만 듣고 있어. 그러면 내가 물리가 터질까요? 물리 절대 안 터지죠. 그냥 법문 몇 년 들은 사람 삼천 년 들고 그죠? 일만 년 듣더라도 절대 네 영혼의 질량은 영 점 일 밀리미터 어떻게 확장성을 안 떼요. 그때 딱 멈춰있다. 언제? 한 백 일 동안 열심히 잣대 안 되고 들었을 때 계산 안 되고 상대한테 내 말이 맞다고 안 하고 내 남편이든 내 가족이든 누구 나한테 어떤 말을 하고 있으면 그 말을 내가 그냥 깨끗하게 받아들일 때 백 일 동안 받아들였으면 백 일만큼 정확하게 네가 공부된 거고 백일 일째 네가 상대한테 내 말이 맞다고 주장을 했으면 니는 백일 일째부터는 전부 다 멈췄다. 그럼 그때부터는요 영 점 일 밀리미터 전부 다 성장한 게 아니라 그런데 전부 다 십 년이 왔단 말이지. 십 년 왔는데 자연에서 바람 한번 싹 불어보니까 어떤 논리 전부 다 흔들려가지고 전부 다, 다 와르르 다 무너지는 거죠. 왜 무너지는 거예요?
안 스며들어서.
공부가 스며들지 않았으니까. 근데 나는 내가 십 년 들었으면 내 귀로 들었기 때문에 내 영혼이 전부 다 장착이 된 줄 알았는데 우주의 법칙은 절대 그렇지 않아요. 왜? 이 질량 자체가 밀도가 엄청나게 높기 때문에 네가 받아들인 데서 받아들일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이게 그러면 제가 지금 시간적인 개념 자체가 되게 공허하게 느껴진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이런 것들은 그냥 제가 그러니까 물리적으로 그냥 흘러가는 시간들에 대해 제가 느끼는 체감이 그냥 뭐 약간 의미 없어 의미가 없는 것 같다. 뭐 이게 어- 계속 이게 크게 왔을 때에 내 육신에 내가 공부하러 와서 일단 내가 즐겁고 내가 법문을 들어서 이게 뭐 물리가 안 터지더라도 법문이라도 스며들면 이런 생각 자체도 제 스스로가 그게 다, 다 중화가 돼서 안 들 텐데 제 스스로가 지금 약간 막혀 있고 좀 안 이게 잘 법문도 잘 안 들어오니까 제 제 각이 제 뭐라 해야 돼 각이라 해야 되나 제 그게 지금 잣대 잣대가 지금 계속 강하니까 계속 이런 게 나온다는 거죠.
그렇지. 지금은 법문을 들어도 내 영혼에 스며들지 않거든요. 왜냐하면 내가 다 아는 사람이라.
음, 음, 음,
똑똑한 사람이고 잘난 사람이에요. 똑똑한 지식인들이기 때문에 이 똑똑한 지식들은 내 논리와 내 상식이 다 갇혀 있어요. 갇혀 있기 때문에 안 들어와요.
음, 음,
법을 듣고 있는데 들어오대요? 안 들어와. 그 재미가 없어. 무슨 말인지 몰라. 대충은 좀 알겠는데 깊이는 안 들어오기 때문에 알아서 물리가 안 터지는 거야.
음,
그래서 법을 공부하는 사람들이 내가 뭘 했냐면 공부하는 시작이 처음에 뭐라고 그랬냐면 분명히 내 못남을 깨달아야 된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내 못남을 깨닫지 않은 사람, 내가 다 안다고 생각하는 사람, 내가 아는 척하고 잘난 척하는 사람들을 척한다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전부 다 내가 다 아는데 라고 주장을 하는 사람들이 전부 다 아는 척하는 사람들이에요.
음, 음.
그리고 모르는 척하는 사람도 모르는 척하는 거 주장하는 거고 아는 척하는 사람도 아는 척한다고 주장하는 거예요. 척이 바로 뭐냐면 주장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나는, 나는 아무것도 몰라 해놓고 상대한테 또 뭘 하거든. 나는 아무것도 몰라요. 나는 착한 사람이야. 나 순한 사람이 몰라 해놓고 상대한테 잣대 대거든요. 내 거 맞다고. 이게 뭐냐면 모르는 척 하는 것도 뭐냐면 모른다고 상대한테 주장을 하는 거고 아는 척 하는 것도 정확하게 뭐냐면 나는 알기 때문에 상대한테 주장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다 알고 있는데 그래도 새로 어떤 법문이 나왔다 하니까 내가 들어는 볼게. 들어는 보는데 열심히 듣고 있는데 내가 다 안다. 다 아는 내용이네. 나도 이렇게 생각했어. 이런데 내가 지금 행동을 못할 뿐이지 나도 이렇게 생각을 다 했어. 내하고 생각이 비슷하네. 멘토님 생각하고 내하고 생각 어찌 그리 비슷하노. 멘토님 말은 내가 다 이해하고 다 알거든요. 다 아는데, 아는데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아는데 뭐냐? 아는 사람이 이 법문이 들어오냐? 아, 아는데 어떻게 법문이 들어와요? 몰랐을 때 겸손하게 내가 어떻게, 아, 멘토님 이런 말씀하시는데 이 우주의 법칙을 내가 들어보니까 아, 이런 게 있었구나. 그럼 내가 모르는 거네. 모르면 어떻게 돼? 막 내 영혼에 쏙쏙쏙 막 들어오는 거예요. 근데 들어본 게 다 아는 내용이라. 그럼 아니까 뭐냐면 안 들어와 이때부터. 안다 했기 때문에. 근데 내 앞에 사람을 또 만났는데 사람 만났다 보니까 내 방식이 맞다고 또 막 아는 척을 하네. 그럼 뭐야 이거? 상대한테 막 주장하는 거라. 그럼 상대한테 주장하고 지내고 상대하고 잘 안 지내는데 내가 법을 들었는데 법이 내 영혼을 스며드느냐? 절대 그렇게 되는 법은 없거든요. 그래서 아무리 천년 많이 들어도 절대 내 영혼에 스며들지는 않아요. 그래서 영 점 일 밀리미터도 내 질량이 좋아지지 않고 확장성을 띠지 않는다.
그럼 내가 들은 건 언제냐면은 내가 백 일을 들었으면 백 일 동안 열심히 들은 날 있잖아요. 그죠? 요때는 뭐냐면 잣대 안 되고 계산 안 하고 깨끗하게 들었기 때문에 요때만큼은 내 정확하게 내 신랑이 좋아진 거야. 그거 가지고 지금 막 몇 년 오는 거거든.
음,
근데 그 다음부터는 뭐냐면 전부 다 멈춰있기 때문에 그래도 아무리 멈춰있어도 내가 좋은 보스 이어폰 끼고 내가 듣고 있는데 내 영혼에 스며들겠지. 사람은 전부 다 들리면 다 스며드는 줄 알아요. 스며드는 게 아니고 내 머리에 전부 다 어떻게 임시 창고에 전부 다 저장이 돼 있는 거지 내 영혼에 깊이 들어온 게 아니에요.
음,
그래서 며칠 되면 전부 다, 다 소멸되고 없어. 그럼 또 법을 들으면 또 새로워.
음,
이거 앞전에 들은 법 같은데 또 새로워. 이거 앞전에 들은 법 같은데 또 새로워. 왜 새롭냐면은 내 머리에 자글자글 남아있다가 창고에 있다가 전부 다, 다 소멸되고 없다.
맞아요.
그래서 내 영혼에 깊이 안 들어왔다는 거야.
음,
그래서 신랑이 안 좋아져. 그럼 계속 신랑이 안 좋아지는데 어 나는 몇 년 들었는데 왜 신랑이 이렇지? 어, 뼛속 깊이 안 들어왔기 때문에 밀도가 안 찼다.
자가진단을 하는 방법이 내가 지금 즐겁지 않으면 내가 법문이 안 들어오고 있는 거다. 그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네요.
아, 그렇죠.
어, 대부분 근데 약간 이제 뭐 질문을 할 때도 제가 아까 시간적인 개념을 얘기할 때도 이게 약간 약간 긍정적이고 막 막 좋은 내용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뭐 나쁜 내용을 떠나서 이게 막 어, 기분이 그렇게 좋지 않아요. 막 이런 부분들도 내가 만약에 어떤 법문을 받아들이고 아니면 내 앞에 있는 사람이랑 잘 내가 받아들였다면 그거 자체가 이제 에너지가 돌아서 즐거울 텐데 그거 자체가 지금 안 되고 있기 때문에 내 스스로 맴돌아서 제가 깝깝한 마음, 마음인데 그것도 모르고 만약에 제가 이런 질문이 나왔다 하면 제 스스로가 지금 막혀 있고 그런 것들을 내 스스로가 알아야 되는데 그걸 몰라서 어, 저는 왜 그럴까요? 이렇게 질문을 하잖아요. 그럼 이거는 무조건 자가진단으로 <laughs> 내가 즐겁지 않은 상태에서는 다시 저를 체크를 해서 다시 법문을 아, 즐겁게 들어보자. 다시 또 초심, 다시 또 초심 생각하고 <laughs> 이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구든지 지금 자가진단을 해야 되는데 멘토가 지금 새해 이렇게 법문하면서 뭐 하냐면 지금 다 키트처럼 자가진단을 정확하게 하라는 거죠.
네.
왜 하라냐면 강의 몇 년 들었다 얘기하지 말고 내가 지금 내 앞에 사람을 어떻게 대하는가 정확하게 보면 돼요. 그럼 멈춰 있다는 거죠. 멈춰 있는데 자꾸 강의만 듣고 있어.
음,
내가 상대한테 내 말이 맞다고 주장을 했잖아요. 이것도 전부 다 멈춘 거라. 이때부터. 그럼 멈추고 있는 중이라.
음,
내가 상대방한테 아는 척을 했잖아요. 그거 아니거든요. 아는 척 하는 순간에는 벌써 그때부터 멈춰 있는 거라. 그럼 멈춰 있는 걸 자가진단을 정확하게 해가지고 아, 내가 지금 성장 발전하는 게 지금 멈춰 있거나 아, 이거 강의만 일천만 원 들어서 될 일이 아니네. 그럼 아니니까 어떻게 돼? 상대하고 내가 어떻게 하면 잘 지낼 수 있을까? 아, 내가 아직도 내가 똑똑하고 내가 아주 잘난 사람이구나. 그럼 내가 정확하게 되게 돼? 못난 사람이 정확하게 돼야 되는 거죠.
상대를 내가 바르게 대하지 못하고 내가 아는 척하고 내 잘났다고 지금 주장을 하고 있으니까 내가 정확하게 똑똑하고 잘난 사람이지 내가 모자란 사람이 아니었구나. 그럼 모자란 사람이 천하 없는 내가 천하의 법문을 내가 듣더라도 내 영혼에 전부 다 뼛속 깊이 스며들지 않은 것 같다. 멘토님한테 내가 들어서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럼 다시 어떻게 돼? 욕심을 내려놓고 무슨 욕심? 상대한테 내 말이 맞다고 주장하는 이 욕심을 다시 내려놓고 초발심을 가지고 초발심을 다시 세팅을 다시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초발심을 세팅을 다시 안 하고 계속 법문 듣고 있잖아요. 멈춘 상태에서 계속 법문 듣고 있는데 그게 어떻게 내 영혼에 들어와요? 시간만 전부 다 까먹고 있다. 이걸 갖다 전부 다 이번 일에서 많이 지금 보여주고 있잖아요.
네.
그래서 공부 몇 년 했다고 자랑할 게 아니고 공부를 갖다 백 일 하더라도 너는 삼 년만 하더라도 정확하게 도인이 다 될 수 있는데 내가 어느 순간에 멈춰 있는 걸 정확하게 어떻게 내 자가진단을 해라 이 말이죠. 그게 바로 뭐냐면 내가 상대한테 짜증낸다. 상대한테 내 방식이 맞다고 주장을 하고 있다. 주장하는 순간 내 계산이 들어가는 순간 니는 그때부터 전부 다 성장 발전이 다 멈춰있기 때문에 그때는 천하 없어요. 어떻게 삼천 년 동안 내가 법문 들어도 절대 안에서 물리가 안 터지게끔 돼 있다. 요걸 정확히 잡아가지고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내 잘난 욕심 요걸 전부 다, 다 내려놓고 다시 초발심을 전부 다 세팅을 해가지고 다시 공부를 잡아가는 거죠. 어떻게 내가 못났기 때문에 지금 어떻게 공부하지 않나. 그럼 상대를 대할 때도 내가 못났는데 상대한테 내 말이 맞다고 주장한 것은 나는 완전 깨친 사람이잖아요. 나는 완전 도인이거든. 아는 척하는 건 도인이에요. 모르는 척하는 자체도 뭐냐면 도인이라. 상대한테 전부 다 뭐 주장하는 사람들은 더 이상 성장 발전이 안 돼요.
네.
그래서 지금 대학 교수들은 왜 지금 어려웠냐면요. 이 대학 교수들이 지금 박사 자격증 딸 때가 뭐냐면 이십 년, 삼십 년 전이에요. 근데 이십 년, 삼십 년 전에 내가 어떤 박사 논문을 갖다 정확히 만들어가지고 내가 그때 자격증을 땄으면요. 이제부터 새로운 연구를 시작해야 되거든. 왜? 내가 박사 자격증을 땄다는 것은 이제부터 새롭게 이 줄기를 내가 파보겠다는 거잖아요. 근데 박사 딱 되고 나면 뭐냐면 내게 맞다고 전부 다, 다 주장하는 거예요.
네.
그럼 이때부터 성장 발전해요? 아니에요. 그래서 박사 자격을 땄으니까 내가 이 분야를 내가 한번 파보겠다고 지금 내가 어떻게 돼 이제 내 분야를 정확하게 아는 거지. 알고 새롭게 이제 연구해서 이제 확장을 시켜 나가야 되는데 내가 이것 때문에 전부 다, 다 멈춰 있다 이 말이죠.
음.
그래서 지금 대학 교수들이 지금 쟤들한테 인기가 없는 이유가 이십 년, 삼십 년 전에 내게 맞다고 주장을 했기 때문에 언제 멈춘 거예요? 그때 다 멈춘 거라. 근데 지금 디지털들은 엠지 세대들 뭐냐면 이십 년, 삼십 년 동안 전부 다 이 사회가 성장 발전하면서 같이 전부 다 성장한 사람들이에요. 같이 성장했기 때문에 이 사람들 질량이 엄청나게 좋아. 근데 대학 교수들은 박사 자격증만 가지고 있지 이십 년, 삼십 년 전부 다, 다 멈춰있기 때문에 그때 그 지식 가지고 사람들한테 주장을 또 해요. 이게 맞다고. 그럼 애들이 받아들여요?
아니요.
그거 다 아는 건데요.
음.
이미 인터넷에서 다 봤거든요. 세계 논문을 다 봤어요. 책에서 다 섭취했거든요. 다 아는 내용을 갖다가 그때 내가 박사 자격증을 가졌다고 지금 열심히 내가 어떻게 설명하고 있으니까 지금 애들이 안 받아들이는 거예요. 답은 그거예요.
음.
자가진단을 했을 때 제가 만약에 매번 세팅을 하게 되면 <laughs> 이게 이게 자기가 자기 잣대를 들이대려고 안 하고 싶은데 어느 순간 또 아, 이런 만약에 법문을 듣다 보면 아, 내가 또 잘못하고 있었네 이런 느낌이 들어서 다시 세팅을 하잖아요. 그러면 그거를 계속 제 스스로가 노력을 해서 하다 보면 진짜 만약에 안, 막 약간 그런 생각도 들어요. 잣대, 내 스스로의, 내, 내가 잣대를 안 들이미는 것 자체가 제가 잘 받아들이는 건데, 제 잣대를 들이미는 것도 그 사람의 약간 까르마 같은 성질, 그 사람의 성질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약간 내가 없어지는 느낌. 그러니까 나는 이런 성격이다. 이렇게 내 고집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러면 저는 이제 만약에 공부를 하면서 하나하나씩, 아, 또 내가, 아, 내가 나도 모르게 또 이랬네. 이러면서 이렇게 정립을 해 나가면서 제가 그러면 조금씩 질량을 조금씩 쌓아가고 있- 있잖아요. 근데 이게 이렇게 쌓아가다 보면 정말 내가 진짜 다 받아들일 때쯤에는 보면 이렇게 공부된 사람들은 자기의 성질, 성질이라 해야 되나? 그런 것들이 다 없이 다 똑같을 것 같은, 같거든요.
그러니까 다 멈춰 있는 거야.
아,
다 멈춰 있는데 나는 멈춰 있는 걸 알거든요. 알고 있는데 나는 당신이 멈춰 있는 것까지 나는 존중한다. 나는 쳐낼 생각이 없거든요. 저게 나한테 엄청난 에너지거든. 그럼 내가 왜 쳐내요?
음,
공부한 데서 멘토 밑에서 뭐 스승 밑에서 공부한 데서 전부 다 공부가 된 사람이 아니라는 걸 다 멘토와 스승은 다 알거든요. 그 자체도 전부 다 인정하고 전부 다 존중해 주는 거예요. 당신 공부 안 됐잖아. 십 년 공부했는데 뭐 했노? 이런 식으로 안 한다니까. 당신이 공부를 참 잘한 걸 내가 잘 알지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지. 공부 안 됐거든. 이건 내 잣대 아니에요.
맞아.
저 사람은 나름대로 열심히 나는 뭐 잘하든 못한다고 열심히 내 나름대로 노력하고 있는데 그거다 대고 내가 딱 봤을 때 당신 공부 안 했지 않아요? 라고 잣대 대면요. 그때부터 나하고 사이 틀어지는 거야.
음,
물어보니까 내가 자연의 원리를 설명을 내가 해줄 수 있어도 당신 공부 안 하잖아요.
음,
공부 못 하잖아. 이런 말 절대 안 한다니까. 왜? 잣대 되는 순간 나도 멈춰버려요. 멘토도 스승이든 간에 잣대 대고 계산되는 순간 딱 멈춰버린다니까. 그럼 저 사람 때문에 내가 뭔가 에너지가 안 들어가는 거야.
음,
저 한 사람 때문에.
아, 음,
그래서 그런 손해보는 일을 절대로 안 한다 이 말이죠.
아, 난,
그래서 모든 사람은 옛날 그 한 말 있잖아요. 오는 사람 막지 말고 가는 사람 잡지 마라. 왜? 그 인생이 있는 거거든요. 그 사람은 그 사람 인생이고 나는 내 인생이 있기 때문에 그 사람 인생을 존중하기 때문에 어떤 사람이 모난 사람이 오더라도 전부 다 인정하고 전부 다 받아준다. 그게 전부 다 내 에너지를 전부 다 순환시키는 방법이에요. 근데 내가 봤을 때 아니고 내 뜻대로 안 된다고 아니고 내 상식대로 안 된다고 아니고 내 방식대로 안 된다고 짜증내고 성내고 이렇게 하면 안 되겠어요. 주장하는 것은 주장하는 순간 이때부터 내 성장 발전이 다 멈춰 있다는 걸 정확하게 아셔야 되는 거라.
음,
요거를 새해는 전부 다 자가진단을 다 해야 된다는 거죠.
근데 법문만 열심히 듣고 있으면 되는 줄 알아? 아니라니까.
그럼 이게 개인적인 걸 떠나서 이번에 이제 코로나 발 때문에 중국에서 지금 우리나라 들어오는 <laughs> 환자들 있잖아요. 그 약, 뭐 약사로 들어와서 지금 난리도 아니던데. 그 다시 저희 쪽에서는 아무 진단 안, 받, 안 하고 받기로 했는데 결국은 사람들이 이제 난리 쳐가지고 뭐 진단을 하기로 코로나 진단하고 남들보다 조금 엄격하게 하기로 했는데 그 이런 거는 뭐 또 삼 대 칠의 법칙으로 또 몇 프로는 받아주고 몇 프로는 안 받아줘야 되는 건지 이거는 받아줘야 되는 건지 아니면 안 받아주는 게 맞는 건지.
어떤 거를?
그 중국 한 그 코로나 환자들이 그 지금 이탈리아인가 어디지?
응.
어느 나라 같지? 그 다른 나라 외국 유럽에서는 외국 그 중국 서, 중국 사람들이 들어올 때 자가 키트를 안 한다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중국 사람들이 지금 자국에 약도 없고 이제 인프라가 구축이 안 되어 있으니까 지금 외국에 다 나가고 있는데 우리나라도 제일 가깝고 지금 코로나 검사를 안 했었거든요. 그래서 안 하니까 중국 사람들이 떼로 몰고 와가지고 지금 벌써 약국에 지금 약도 하나도 없고 사재기하고 지금 하고 있는데 그래서 이제 시민들이 왜 그거를 어, 그냥 받아주냐. 우리도 코로나 검사를 해야지. 그러면 한국 사람들도 다 코로나 걸리는데 다시 그 변이를 중국에서 그거 발견했으니까 왜 검사를 안 하냐 해서 지금 다시 이제 그 국가에서 코로나 검사 이거 하고 저거 하겠다고 이 검사 자체가 어, 다른 나라의 평균치에 비하면 검사 수준이 조금 높은 단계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뭐 다시 시행하기로 했다. 이렇게 해서 지금 이제 다시 하기로 했다고 하는데 지금 하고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외국에는 지금 안 하는 데는 백 명이면 오십 명이 이미 코로나가 걸렸다고 하더라고요. 오십 퍼센트가. 그러면 저희 나라는 지금 어, 이미 지금 그렇게 변이를 가지고 있든 안 있든 외국 지금 자기네들 인프라가 안 돼 있으니까 지금 우리나라에 지금 들어오고 있는 거잖아요. 그럼 저희 나라가 만약에 뿌리라고 하면 그거를 우리가 어쨌든 우리나라의 우리나라의 홍익 인간이 어쨌든 그런 것들이 모순적인 부분들을 우리가 공부를 못했기 때문에 보여주는 거잖아요. 근데 실질적으로 지금 그런 변이 바이러스가 일어나서 우리나라에 몰려온다고 치면 이게 정말 당국에서 그렇게 막는 게 맞는 건지 기존에 없던 법을 내세워서 국민들의 말을 들어주는 게 맞는 건지 아니면 원래 기존에 없었는데 요 앞에 바로 앞에 중국인들이 완전 때로 쳐들어오니까 <laughs> 지금 일본도 약국 약 없다 하고 그러면 약값도 오르고 막 난리 날 거니까 안 받아줘야 되는 게 맞는지. 그래서 우리나라는 지금 계속 막아라 막아라 아우성을 치고 있는데 결국은 이거는 우리나라 사람만 먹고 살겠다, 이- 잘 먹고 살겠다 이런 마인드잖아요, 사실. 그러면 이게 전체적으로 크겠다면 결국은 중국인이든 한국인이든 따지지 않고 똑같은 사람이잖아요. 그러면 이건 우리가 어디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는 건지 모르겠어요.
어, 우리는 이걸 지금 연구하잖아요. 그죠?
네네,
근데 보통 지식인들은 어떻게 하냐면요. 이게 맞다 아니다 하더라 하거든요.
맞아요.
어떤 사람은 이게 맞다. 뭐 올 수도 있지. 어떤 사람은 아니다. 우리도 먹을 거 없는데 중국 사람들 와가 이걸 다 어떻게 다 소진을 다 시켜놓어. 이걸 막아야 된다. 이게 내 지금 문제라 내가 분명히 얘기했어요.
어, <laughs> 잣대들이 되는 거.
맞다 아니다라고 되거든요. 세상에 틀린 건 하나도 없는데 틀린 거 없어요. 일어날 때 돼서 정확하게 일어나는 거예요. 우리가 전부 다 홍인간들이 전부 다 방치했으면 중국에서 넘어오는 건 당연한 거죠. 미국 사회가 전부 다 난민들을 방치했고 후진국 칠십 퍼센트 전부 다 방치해놨어요. 방치했으면요, 난민들이 생겨서 전부 넘어오는 건 당연한 거야. 당연히 일어날 일을 일어나고 전부 다 이 자연의 법칙이 아닌 게 하나도 없다 했어요. 그래서 전부 다 천국이 뭐라 했냐면 일시무실이랬어. 천지가 창조되면서 이 세상에 전부 다 존재하는 모든 것들은 진리가 아닌 게 하나도 없다. 근데 누구들이 잣대대가 전부 다 맞다 아니다라고 들어가는 거라. 그럼 세상에 일어나는 모든 것들은 전부 다 맞다 아니다라고 들어가는 게 아니고 전부 다 천국의 말씀대로 아버지 말씀대로 일시무실이다. 이 자연에 존재하는, 이 지상에 존재하는 모든 환경들, 모든 사람들에 대해서 전부 다 맞다 아니다 잣대 대지 마라. 전부 다 진리다. 이걸 깔고 시작해야 되는 거죠.
네,
근데 똑똑한 지식인들은 뭐냐면 내 논리 안 맞다 이가. 내 상식이 안 맞잖아.
맞아요.
그거 어떻게 그런 일이 반하노. 중국, 중국 뗀 놈들이 들어오면 안 돼.
음,
뭐냐면 맞다 아니다라고 전부 다 잣대를 다 계산을 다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지식인들은 그렇게 얘기하는데 이 우주의 법칙을 알고 있는 사람들은 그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죠. 그럼 왜 지금 중국 사람들이 전부 다 이렇게 넘어올 수밖에 없었을까? 이 환경이 지금 왜 만들어졌을까? 그럼 우리는 어떻게 연구해서 어떻게 이걸 풀어나가야 될까? 라고 전부 다 어떻게 돼? 융합해야 되는 게 바로 뭐냐면 전부 다 지구촌이거든요. 그럼 지구촌이 전부 다 융합해서 전부 다 풀어나가야 되는데 융합해서 풀어나가는 게 아니고 전부 다 똑똑하고 잘난 지식이 되다 보니까 전부 다 이게 맞냐 아니다라는 잣대 되면 전부 다 싸우고 으르렁거리고 있는 거라. 그래서 후천시대에 토끼띠가 왔든 뭐 뱀띠가 왔든 무슨 띠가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전부 다 뭐냐면 지구촌이 전부 다 대한민국이라면서요. 전부 다 대한민국 이름이라는 호를 다 받았잖아. 그러면은 전부 다 융합해서 전부 다 풀어나가야 되는데 융합해서 풀어나가라고 지금 있는 거지 뭐 그런 띠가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지. 그래서 중국이 넘어오는 건 대해서 저거 맞다 아니다 계산되고 잣다 되지 말고 저걸 갖다가 왜 저런 일이 일어날 수밖에 없었을까? 난민들이 왜 발생할 수밖에 없고 아프리카에 그렇게 많은 돈을 갖다 좀 투자를 하고 있는데 왜 저를 굶어주는 사람들을 가지고 해가 갈수록 갈수록 늘어날까?
음,
왜 암 환자들이 그렇게 약이 많은데도 왜 저렇게 암 환자들이 많이 발생하고 도로가 그렇게 좋고 차도 그렇게 최첨단을 달리는데도 교통사고는 왜 몇 배로 다 전부 다 증가했을까?
왜 우울증 환자는 많고 자살한 사람이 이렇게 몇 배로 다 증가했을까? 살기 좋은 시대를 말고 있는데 왜 이런 일이 발생했을까? 이걸 전부 다 연구하라고 있는 거지 네가 맞고 나는 막 틀리고 이런 때에 잣대를 대라고 있는 게 아니에요.
음, 음,
근데 전부 다 똑똑한 지식인들은 내 잣대를 대다 보니까 잣대를 대는 순간 네가 어떻게 내 성장 발전이 멈춰가지고 이 시대에 지금 난제를 갖다 풀어나갈 수 있는 사람으로 성장을 전부 다 못한 거예요.
음,
누구도 이 지구촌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이 지구상에 있는 난제들을 풀어나갈 수 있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어요. 왜? 전부 다 자랄 때, 학교 다닐 때, 내가 막 대학원까지 졸업했으면 대학원 다닐 때까지 잣대 안 대고 열심히 공부할 때 그때 네 지식이 다지.
음.
대학 졸업해가 사회 진출해가지고 내 거는 맞고 네 거는 틀리다 했을 때 이때 잣대를 대는 순간 벌써 어떻게 된 거예요? 성장 발전이 멈춘 거예요.
멈춤? 음,
그럼 성장 발전이 다 멈춘 사람이 전부 다 이 세계 전부 다 난제를 갖다 풀어나갈 수 있는 힘이 있느냐? 절대 풀어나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지금 대한민국 정치권도 마찬가지고 대한민국이 지금 어려운 것도 국제사회 이런 난제들도 전부 다 풀어나갈 수 있는 사람이 단 한 사람도 없는 이유가 전부 다 내가 대학 때까지 내가 열심히 선생님 말씀 잘 들어가면서 공부할 때 이때까지 네가 성장 발전이 다 끝난 거지.
음, 음,
주장하고 잣대 되는 순간 전부 다 성장 발전이 다 멈춰가지고 그게 한 삼십 년 됐으면요. 삼십 년 지나가지고 이 지구촌의 전략이 엄청나게 지금 발전되면서 풀지 못한 숙제들이 엄청나게 많은데 이걸 갖다 풀 수 있는 사람이 단 한 사람도 있느냐? 단 한 사람도 없다. 왜? 멈췄다.
음.